2020년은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모든 게 바뀌는 시기였는데요. 2021년 새해 역시 많은 변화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싸는 안보 환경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국방부 장관을 직접 모시고 국방부의 코로나19 대응부터 한미동맹까지 새해 정책 방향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화면에서 많이 뵌 두 분도 인사하시죠. 김진희 변호사님하고.
네, 변호사님,
네,
예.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주 남자답게 아주 멋지게 생기셨어요, 우리 장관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지난해 9월에 이제 취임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전에 이제 예표는 육군 대장으로 하신 거고 육군 참모총장 하시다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취임 100일을 좀 지나고 계신데, 자, 뭐 100일 뭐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입니다만 어떤 부분이 많이 기억이 나세요?
우선 제가 9월 18일 날 오전에 이임 및 전역식을 하고 그날 오후에 장관으로 취임을 했습니다.
예.
사실은 40년간 군복을 입고 이제 벗게 됐는데 그 군복을 다시 입을 수 없다는 것이 너무 아쉬웠고,
아, 군대 제대 오전에 하고 오후에 바로 취임을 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경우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대체로 이제 뭐 총장 하다가 예비역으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오신 분도 있고 현역에서 바로 이제 가시는 경우도 있는데 저의 경우는 이제 현역에서 바로 연결되어서 국방장관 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취재를 해보니까 이 국방부 내에서 이제 부하들한테 7 to 10이라는 별명이 갖고 계시다는데 뭐예요? 7 to 10이라는 게?
뭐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이제 취임하자마자 여러 가지 국방 현안이 많이 있었습니다. 뭐 서해 우리 국민 사망 사건, 또
아, 그 사건은 장관 취임하고 나서 있었던 건가요?
그로부터 3일 후에, 네.
3일 후에? 와.
그리고 이제 국정감사, 또 그 한미연례안보회의, 또 뭐 22사단 GOP의 그 북한 민간인 귀순 사건 이런 것 등등 현안이 많아서 예, 조치하느라고 조금 퇴근이 늦어서 그런 건데 앞으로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
예, 정말 일이 많으셨구나. 아.
<laughs>
<laughs> 지금 성경환 시청자께서 서욱 국방장관 믿음직스럽다. 성경환 청취자께서, 시청자께서 또 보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말입니다. 코로나19 좀 빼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네.
팬데믹 상황에서 K방역이 이제 전 세계적인 관심도 모으고 했는데 우리 군의 역할도 빠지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군의관, 뭐 간호장병 이렇게 인력뿐만 아니라 시설, 장비까지 다 동원됐다고 그랬는데 간결하게 100일 동안 어떤 군에서 어떤 활동들을 하셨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그 코로나 상황을 저희 군은 전시에 준하는 상황으로 간주해서 조치를 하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인원 49만여 명이 투입되었는데요.
49만 명. 예.
그렇습니다. 예, 의무 지원, 방역 및 소독 지원, 그리고 의료 및 방역 물자에 대한 수송 지원 등 국민을 위한 군으로서의 사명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는 수도권 지역이 많이 위험해서 거기에 선별검사소에 대한 지원, 그리고 이제 역학조사하는데 그 행정 지원, 그리고 군병원 일부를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병상을 지원하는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자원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네. 선별 진료소에서도 우리 육군 국군 장병들이 나가 있습니까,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의료 인력들도 나가 있는 경우도 있었고, 그다음에 거기서 안내하고 또 지원하고 하는 그 인원들도 지금 나가 있고 그렇습니다.
예. 아, 그랬군요.
네.
그게 다들 이제 흰 가운을 입고 계시니까 군인인지 누군지는 잘 몰라 보는 거고요.
네, 좀 추워서 저희들이 그 스웨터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지급해서 여기에 이제 국군 뭐 현장 지원팀 이렇게 붙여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마 방호복을 입으면 뭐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지금 화면에 지금 나오고 있네요.
예.
예. 아, 저분이군요. 그러니까.
네, 네, 네.
예, 그렇군요.
저렇게 임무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 추운데 참 고생들 많으시고. 그리고 또 간호사관학교 생도들 또 열심히 또 이 현장에 투입이 됐었다면서요?
네, 간호사가 3학년 생도들이 충남 지역에 있는 이제 생활치료센터 등에 이제 투입되어서 그 임무를 지원하고 있는데 마침 그때 투입된 시기가 크리스마스 직전에 투입되어서 가족들하고 떨어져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고 있는 활동이 저도 현장에 나가봤는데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예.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헌신 봉사하고 있는 우리 국군 장병들께 장관으로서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네. 예. 아, 지금 오늘 뭐 인기 좋습니다. 전찬호 시청자께서는 서욱 장관님이시니까 서희 장군의 이미지가 생각난다. 이런 문자도 보내주셨고.
예, 서희 장군님의 그 후손이기도 합니다.
정말로요?
네, 그렇습니다.
오, 김정민 시청자는 서욱 국방장관님 진짜 군인다운 장관 멋집니다. 예, 칭찬 일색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뭐 오케이 팍님은 서욱 장관님 짱. 게스트 이렇게 나오셔도 이 문자 이렇게 칭찬 릴레이 해주는 분 처음 뵙습니다. 예. 하여튼 간호사관학교 학생들 좀 고생들 많으. 간호사관학교가 어디 있어요?
지금 대전 그 자운대라고 하는 지역에 거기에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자, 그 2021년이 이제 코로나 대응 못지않게 이 새로운 변화에 대한 대응이 이제 중요한 시기예요. 배종호 교수님.
네.
가장 우선적으로 오는 20일 날 이제 미국 바이든 행정부 출범한단 말입니다. 예, 트럼프 행정부의 지난 4년간 정책적으로 이제 많이 이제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 한반도 정책과 관련해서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좀 짧게 좀 얘기해 주세요.
뭐 가장 중요한 것이 북한 관련 그리고 북한의 비핵화 관련 아니겠습니까? 근데 트럼프는 아무래도 top-down 방식으로 일방적으로 돌출적으로 했다면은 바이든 미 행정부 같은 경우는 이제 bottom-up 방식, 그래서 시스템과 체계를 중시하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발음이 상당히 좋으십니다.
<laughs> 네.
예.
그런데 지금 다들 오바마 행정부의 전략적 인내 정책을 취할 것 아니냐. 근데 그거는 안 할 것 같고 이미 실패했으니까 상당히 포괄적 일괄 타결보다는 단계적 동시적을 하니까 북한과의 절충 여지가 있어요.
네.
특히 북한이 핵만 감축한다면은 북미 정상회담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중요한 것은 이제 북한의 태도, 자세인데 지금까지 이제 북한은 세 차례 북미 정상이 만났지만은 사실상 결과를 못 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부가 가운데서 굉장히 역할을 잘하면은 북미 간에 새로운 물꼬가 트일 가능성도 있다.
예.
그래서 노력을 좀 선도적으로 주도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뭐 지금 뭐 한미 동맹과 관련해서는 뭐 서욱 국방부 장관께서 더 전문이시니까 한미 동맹에 어떤 변화가 올 것 같습니까?
우선 그 변화보다 한미 동맹의 그 역사를 보면 70년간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유지하는 핵심 축으로서 수많은 위기를 한국과 미국이 극복해왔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난해 10월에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제가 52차 그 한미 연례 안보회의인 SCM에 참석해서 그러한 한미동맹의 굳건함을 확인을 했고 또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에 대해서도 긴밀히 협조를 하고 왔습니다.
예.
앞으로 2주 후면 출범하는 바이든 행정부는 그 기조가 이제 동맹, 협력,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그러한 행정부가 들어설 텐데 우선 동맹국가의 공조를 강화하고 국제 협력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여기에 맞춰서 저희들도 바이든 행정부에 협조하고 또 굳건한 한미연합 방위태세를 유지하면서 미래지향적이고 또 상호 보완적인 동맹관계를 발전시켜 나갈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SCM이 이제 한미안보협의회 이때 워싱턴 가셔가지고 누구하고 회담을 하셨죠, 그러면?
그렇습니다. 예, 미 국방부 장관, 전임 장관인데요.
예.
에스퍼 장관하고 협상을 했습니다.
지금 미국 국방부 장관 그 이후에 바뀌었나요?
지금 밀러 대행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김선아 시청자께서 코로나로 국군 간호장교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나라의 어려움에 국민의 안전을 위해 애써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자,
예, 그런 국민들의 말씀이 크게 힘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국민이 이제 관심 갖고 있는 분야가 이제 전작권 전환 아니겠습니까? 전시작전권 전환인데 이 우리가 우리 군대가 우리 작전권을 갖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데 이거 찾아오기가 이렇게 힘들단 말이죠. 이게 목표했던 문재인 정부 현 임기 내 전작권 전환이 어려울 수도 있다. 이제 뭐 1년여 남았습니다만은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어때요? 장관님 보시기에 현 정부 임기 내 가능해 보입니까? 어때요?
지금 전작권 전환은 말씀하셨듯이 책임 국방을 구현하는 시대적 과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에도 우선 기본은 연합방위 태세를 확립한 가운데 전시작전 통제권이 전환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고요.
네.
그것이 임기 내 전환이라는 워딩이 처음에는 있었지만 사실 조속한 전환이 현재 국정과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조속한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신행정부가 출범하더라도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정부 입장을 미치게 전달을 하고 있고 전작권 전환 관련해서 주요 현안들을 긴밀하게 협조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아울러서 국방개혁 2.0과 스마트 국방혁신과 연계해서 전작권 전환에 필요한 조건들을 하나하나 갖춰 나가서 우리 국방력이 강화될 수 있는 방향으로 조치를 해 나가겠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 국방력이 일단 단단해야지 전시 작전권을 가져오더라도 우리가 통제가 가능할 테니까.
그렇습니다. 예.
국방개혁 2.0, 뭐 스마트 국방 이런 말씀하셨는데 간결하게 어떤 거예요?
국방개혁 2.0은 우리 그 병력 감축에 대비해서 국방을 첨단 과학기술군으로 이끌어가고자 하는 미래지향적인 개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성경환 시청자가 오늘 참여를 많이 해주십니다. 혹한 속에 전방에서 고생하시는 국군 장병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네.
예.
이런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전방에서 혹한에서 지상, 해상, 공중에서 국가를 경계하고 나라를 지키고 있는 우리 장병들한테 큰 힘이 될 겁니다.
네. 자, 이제 우리 국방 예산도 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예산이 얼마죠, 장관님 올해?
53조 원에 육박합니다.
53조 원.
네.
배 교수님 맞췄네. 예. 53조 어떻게 쓰실 겁니까? 지금 화면으로 좀 나가고 있어요.
예, 지금
52조 8천억이네, 정확히.
52조 8,401억 원인데요.
오, 예.
예, 저희들이 이제 그 지난해부터 최초로 50조가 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강한 국방력 건설을 통해서 전방의 안보 위협에 대비하고 또 한반도 평화 정책을 실현하라는 정부의 의지, 또 국민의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산 규모로 볼 때는 문재인 정부 초기에 저기 나오지만은 40조 원 수준에서 시작했다가 3년 만에 13조 원이 증가한 숫자입니다.
예. 예.
과거에 국방비 한 10조를 증액하는데 한 6년 이렇게 걸렸는데 3년 만에 10조 이상 이제 올랐기 때문에 이 국방 예산의 그 증가가 현 정부가 얼마나 큰 국방력 강화에 노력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
자세히 보면은 전력 운용비하고 방위력 개선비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전력 운용비는 뭐고요? 뭐죠?
전력 운용비는 주로 이제 군구조를 정해하고 장병들 복무 여건을 개선해주고 하는 이제 그런 쪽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방위력 개선비는 이제 주로 무기체계 등을 통해서 전방의 안보 위협에 대비하고 또 핵 WMD 대응에 대한 체계, 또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에 대한 전력 보강, 이런 거 핵심 전력에 대한 보강을 하는 예산입니다.
네. 예. 예. 자, 그러면은 이 마지막으로 그 올해 국방 정책의 핵심 국민들께 좀 간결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시간이 없으시다 그러니까 21년도에 전방위 안보 위협에 대비하는 것, 그다음에 두 번째 미래를 주도하는 강한 국방력을 건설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목표인데요. 제가 취임해서 강한 안보, 자랑스러운 군, 함께하는 국방이라는 국방운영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강한 안보는 보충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자랑스러운 군은 자신과 조직에 대해서 자긍심을 갖고 명예롭게 생각하고 국민에게 떳떳하고 유능함으로 인정받자 하는 것이고요.
네. 네.
함께하는 국방은 방금 뭐 계속 말씀도 있었지만은 코로나19 대응처럼 국민을 위한 군으로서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국방을 운영하자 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프로그램을 보고 계신 뭐 육군 전국에 이제 장병들도 있을 거고 국민들도 계실 텐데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우선 지금 이 순간에도 임무 완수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 장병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앞으로 우리 군이 튼튼한 국방태세를 확립한 가운데 말씀에 있었지만 국방개혁 2.0, 또 스마트 국방혁신 등을 통해서 강한 힘으로 거듭나서 한반도의 평화를 뒷받침하고 강한 안보, 자랑스러운 군, 함께하는 국방을 이끌어가겠습니다.
예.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안과 밖이 동시에 노력해야 된다는 뭐 줄탁 동시의 마음으로 예, 한마음 한뜻으로 최선을 다할 것이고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군을 믿고 따뜻하게 성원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줄탁 동시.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욱 국방부 장관님과 함께했습니다. 어떠셨어요?
아, 오늘 정말 재치 있는 진행으로 저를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laughs> 오늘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세 분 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